뭐야, 우리 하루하루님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초특급님 질문이 있는데 오늘 설계사분한테 정기보험 설계 하나 받았는데 채워주고 더해주는 정기보험 메트라이프 어떤가요? <laughs> 채워주고 더해주는 정기보험. 음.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메트라이프든 아이엔지든 프루덴셜이든 어, 허민이가 일하고 있는 한화생명이든 상관없어요. 정기보험은 어차피 기본 개념은 똑같아. 정해진 기간 동안 그거를 십 년으로 할 거냐, 이십 년으로 할 거냐, 아니면 피보험자 나이를 오십오 세로 할 거냐, 육십 세로 할 거냐, 칠십 세로 할 거냐, 팔십 세로 할 거냐, 이거는 기본 개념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건데 과연 내가 사망보험금이 필요한가라는 라는 거에 대해서만 정확히 아시면 돼. 여잔데 정기보험을 가입한다. 아까 통화하신 분 있어요. 아, 누군지 아시지? 정기보험을 가입하려고 그랬는데 아들 명의로 정기보험을 가입을 할 거다. 근데 아들이 우리 집의 가장이다. 그래서 아들 앞으로 정기보험을 가입한다고 하길래 내가 그랬습니다. 가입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거는 맞는 보험이 아니야. 그리고 아들이 설사 실질적인 가장이라고 하더라도 아들 앞에서 그렇게 정기보험 가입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내가 끊어버렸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정기보험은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뭐냐? 한 집안의 가장은 정기보험이 필요합니다. 그거는 자식이 있든 없든 큰 상관은 없어요. 왜? 혹시라도 내 남편이 죽었을 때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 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남편을 죽여서 내가 먹고 살겠다. 그만큼 못 받습니다. 왜? 수익자가 피보험자를 죽였기 때문에 그거는 면책이야. 못 받습니다. 사망보험금을 못 받아요. 물론 수익자 배분에 있어서 오 대 오로 뭘 나뉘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은 오십 퍼센트를 받겠지만 피보험자를 해친 수익자 또는 계약자는 사망보험금을 못 받습니다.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좀 중요한 게 아니라 정작 사망보험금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따라서 한 집안의 가장에 있어서는 사망보험금이 필요해. 자식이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자식이 생기면 그 필요성은 훨씬 배가 되겠지. 그쵸? 그래서 정기보험은 가입을 해야 되는 거는 맞는데 지금처럼 메트라이프에 더해주고 채워주는 정기보험은 어떤가라고 질문을 하셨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만큼은 메트라이프가 좋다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어차피 필요한 거는 맞지만 이 필요성이 과연 가입하는 사람한테 필요성이 있느냐. 만약에 여자라든가 그리고 일껏 나이가 한 오십 정도 됐어. 이미 자식들이 이미 다 자수성가해서 이미 컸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한테는 굳이 정기보험도 필요 없다라는 거. 따라서 결론적으로 뭐냐? 메트라이프 채워주고 더해주는 정기보험이 필요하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뭐다? 정기보험이 필요한 사람은 메트라이프도 필요하고 동양도 필요하고 아이엔지도 필요하고 프루덴셜도 필요하고 필요하다는 얘기야. 메트라이프가 꼭 필요하다 뭐 필요하지 않다 이런 개념은 아니라는 거지. 따라서 우리 하루하루님은 이 정기보험이 필요한 사람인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인지가 더 중요하다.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겠죠? 어이, 그래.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we're feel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